할머니가 방금 쓰러지셨는데 응급처치도 제대로 안 하고 지금 뭐 하신 거예요?
죄송합니다. 구급차를 이미 호출했는데 도착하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저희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한다면서요? 그런데 왜 응급처치조차 안 하고 이렇게 기다리고만 있는 겁니까? 여긴 고급 실버타운이라면서요.
응급처치는 저희가 가능한 범위 내에서 하고 있습니다만 정밀한 처치는 외부 병원에서.
도대체 이런 응급 상황이 몇 분째인데 왜 이렇게 대처가 느린 거예요? 나이 많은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인데 이런 게 미리 준비되어 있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정말 죄송합니다. 곧 구급차가 도착할 예정입니다.
구급차가 오기 전까지 뭘 할 수 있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지켜만 보고 있으라고요? 할머니가 더 안 좋아지시면 어쩌시려고요?
안녕하세요. 지혜로운 노후를 위한 인생의 나침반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큰 기대를 품고 고급 실버타운에 입주했지만 현실의 불편함과 미흡한 응급대처로 인해 고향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칠십 대 김경자 할머니의 사연입니다. 화려한 시설과 친절한 첫인상에 반해 시작된 실버타운 생활이었지만 숨겨진 문제들이 점차 드러나며 결국 실망과 불안을 안겨주었는데요. 노후를 계획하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깨달음이 되기를 바라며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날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저도 여기 들어오기 전에 응급 상황에 대비가 잘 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게 다였던 거네요.
저는 이곳에 들어올 때 편안하게 노후를 보낼 수 있다고 믿었어요. 그런데 응급 상황 하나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는 곳에서 어떻게 마음 편히 살 수 있겠어요?
저도 그날 보고 너무 충격받았어요. 응급대처 하나도 제대로 안 되는데 우리가 뭘 믿고 여기 살겠어요? 솔직히 여기 직원들한테 불만을 제기해도 외부 병원을 이용하세요 라는 대답밖에 안 나와요. 그런 대답 들으려고 여기 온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우리가 여기서 돈을 낸 이유는 시설도 시설이지만 특히 건강 문제에 대한 안심 때문이었는데 이런 상황이 반복된다면 여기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건강인데 정작 그 부분에서 제대로 지원이 안 되니 참 답답해요. 다시 생각해봐야겠어요. 과연 이곳에서 남은 삶을 보내는 게 맞는지.
김경자 할머니는 자신이 이곳에서 겪었던 실망스러운 경험들을 떠올리며 점점 이곳 생활에 대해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은 화려한 시설이나 프로그램만으로는 노후 생활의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살면서 마음 편히 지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런 중요한 문제에서조차 신뢰할 수 없다니 고급스러운 시설이 다 무슨 소용이야? 정작 내 건강이 이렇게 불안한데.
김경자 할머니는 처음 입주할 때 느꼈던 설렘과 기대가 사라지고 오히려 불안과 회의감으로 가득 찬 이곳 생활을 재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전에도 실버타운 입주민들과의 대화에도 끼어들고 싶었지만 자신과는 거리가 먼 이야기들에 소외감을 느꼈던 일이 생각났습니다.
우리 손주가 이번에 전국 대회에서 일 등을 했어요. 정말 똑똑하고 잘생긴 데다 이번에 명문대에도 들어갔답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역시 자식 교육 잘 시킨 보람이 있으시겠어요.
저희 손주는 아직 어려서 그런 건 모르겠지만 예체능 쪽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어요.
요즘은 외모도 중요하잖아요.
저는 손주들이 건강하게 자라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하네요.
물론 건강도 중요하죠. 그런데 요즘은 시대가 달라졌잖아요. 건강만으로는 부족하죠.
맞아요. 아무래도 교육이 잘 되어야 자식들도 손주들도 잘 되더라고요.
실버타운 입주민들은 대부분 자신들의 성공이나 자식 자랑에 집중하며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줄 여유가 없었습니다. 김경자 할머니는 이런 대화 속에서 점점 더 소외감을 느꼈습니다. 다른 입주민들이 서로의 자랑거리와 성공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자신의 삶과 비교하며 위축되는 기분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저분은 항상 조용하시더라고요. 어쩌면 자랑할 게 없는지도 모르죠.
그럴 수도 있어요. 여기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 여유가 있어서 들어왔는데 뭔가 부족한 분들은 더 소극적으로 보이더라고요.
김경자 할머니는 우연히 들은 대화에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자신이 이곳에서 점점 더 고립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서 이곳 생활이 과연 자신에게 맞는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실버타운 생활은 화려한 시설과 편리함을 제공했지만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느껴지는 불편함은 김경자 할머니를 점점 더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여유롭고 편안한 삶을 기대했지만 끊임없는 비교와 경쟁은 오히려 스트레스로 다가왔고 고급 실버타운에서 느낀 서비스 또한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저기 식단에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제 나이에 맞게 소화 잘 되는 음식으로 부탁드렸는데 매번 짜고 자극적인 음식이 나와서 먹기 힘드네요.
죄송합니다, 어르신. 모든 입주민분들의 요청을 다 맞추기는 어렵습니다. 식단은 미리 정해진 메뉴로 제공되다 보니.
그럼 다른 선택지도 없나요? 몸이 불편해서라도 조금 더 맞춤형 식사가 가능할 줄 알았는데요.
개별적인 요청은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들 똑같은 메뉴를 드시다 보니 그런 점이 있습니다.
실버타운에서 제공하는 식사가 개인의 건강 상태나 필요를 전혀 반영하지 않는다는 점에 실망했습니다. 비싼 입주 비용을 지불하며 기대했던 맞춤형 서비스는 단지 허울뿐이었고 이는 큰 불편함으로 다가왔습니다. 며칠 뒤 김경자 할머니는 실버타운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에 참석하기 위해 커뮤니티룸으로 갔습니다.
프로그램은 대부분 형식적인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었고 노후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보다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데 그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런 프로그램들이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기보다는 오히려 지루함을 가중시킨다고 느꼈습니다.
식사 문제, 프로그램 문제. 다들 불편한 점을 느끼고 있는 거 맞죠?
맞아요. 이 정도 가격을 내고 이런 서비스를 받는 게 맞나 싶어요. 그냥 평범한 노인센터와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전 특히 의료 서비스가 너무 미흡한 게 문제라고 생각해요. 입주 전 설명은 정말 그럴싸했는데 실제 생활은 기대 이하죠.
저도 비슷하게 느껴요. 처음엔 화려한 시설과 다양한 서비스에 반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내가 여기에 어울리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어요.
입주민들은 하나둘씩 실버타운 생활에 대한 불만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식사, 프로그램, 의료 서비스 등 기본적인 부분에서의 실망감이 누적되면서 고급 실버타운이라는 이름에 걸맞지 않은 서비스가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의 삶이 나한테 맞지 않는 것 같아. 처음엔 모든 게 좋아 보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내가 여기서 행복할 수 있을지 의문이야. 고향에서의 삶이 오히려 더 나았던 걸까?
김경자 할머니는 점차 자신이 이곳에서 보내는 시간이 과연 의미가 있는지 다른 선택지를 고려해야 하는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너무 조용하신 거 아니에요? 여기 생활이 좀 힘드신 건가요?
아니요. 그냥 혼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 생각이 많아지네요.
혼자 계시면 안 돼요. 여기선 다 같이 어울리면서 지내야 재미있는데 너무 따로 지내시면 더 외로워지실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다음엔 프로그램에도 더 참여해 볼게요.
다른 입주민들과 어울리려 노력했지만 나이, 관심사, 생활 방식의 차이로 인해 진정한 친밀감을 느끼기는 어려웠습니다. 실버타운의 공동체 생활은 겉보기에는 화목해 보였지만 실제로는 서로 간의 깊은 교류가 부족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조용했었나? 이젠 밖에 나가서 대화하는 것도 부담스럽네. 다들 나와는 너무 다른 세상에 사는 것 같아.
점점 더 자신의 방 안에 머무르는 시간이 늘어갔습니다. 공동체 생활을 기대하고 입주했지만 그곳에서 오히려 더 큰 고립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다른 입주민들과의 관계에서 느껴지는 미묘한 거리감은 김경자 할머니를 점점 더 소극적으로 만들었습니다.
내가 여기서 뭘 기대한 거지? 화려한 시설과 프로그램이 있다고 다 행복할 수 있는 건 아니구나. 사람들과 마음을 나눌 수 없다면 이 모든 게 무슨 의미가 있지?
공동체에서 느껴지는 외로움이 더 깊어질수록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노후 생활에 대해 다시 한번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달에도 관리비가 이렇게 많이 나왔네. 음식도 마음에 안 들고 프로그램도 참여 안 했는데 대체 어디에 이렇게 많은 돈이 들어가는 건지.
매달 내는 관리비가 지나치게 높다는 생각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입주 전에는 고급 서비스를 기대하며 이 정도 비용을 감당할 만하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 누리는 혜택이 너무나 부족하게 느껴졌습니다. 며칠 후 관리비와 관련된 이야기를 듣기 위해 입주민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이번 달 관리비 고지서 보셨죠? 저는 이렇게 많은 비용을 내면서도 뭔가 얻는 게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시설은 화려한데 정작 필요한 서비스는 부족하잖아요. 저희 나이에 중요한 건 건강 관리인데 그 부분은 너무 부실하고 사실 이 관리비면 외부에서 더 나은 생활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선 마치 고급스러움이라는 이름값에만 돈을 내는 기분이에요.
저도 비슷하게 느껴요. 여기서 생활하면서 오히려 불편한 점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입주민들은 관리비의 가치를 느끼지 못하며 점점 더 큰 불만을 품고 있었습니다. 김경자 할머니 역시 매달 지출되는 큰 금액에 비해 누리고 있는 편안함이 너무 적다는 생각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고향에 있을 땐 관리비라고 해봐야 몇만 원에 불과했는데 여기선 몇 배는 더 비싸네. 그땐 비록 소박했지만 마음 편히 지낼 수 있었는데.
실버타운에 지불하는 비용이 과연 자신에게 가치가 있는지 깊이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화려한 시설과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더라도 그것들이 자신의 삶에 실질적인 행복과 편안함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면 이곳에서의 생활은 단순히 값비싼 소비로 전락할 뿐이었습니다.
여기에 남아있는 게 정말 맞는 선택일까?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건 이렇게 비싸고 화려한 생활이 아니라 소박하지만 마음 편한 삶이었는데.
실버타운에서의 생활이 자신의 기대와는 너무나도 다르며 고향에서의 삶이 더욱 적합하다는 생각을 점점 굳히게 되었습니다.
어머, 이렇게 갑자기 오면 어쩌니? 연락이라도 주지 그랬어.
엄마, 보고 싶어서요. 그런데 여기는 처음 와보네요. 시설이 정말 멋져요. 진짜 고급스럽네요. 와, 여기 수영장도 있어요?
완전 호텔 같아요.
가족들은 실버타운의 화려한 시설과 고급스러운 환경에 감탄했지만 정작 김경자 할머니의 표정은 밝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곳에서의 생활이 화려함에 가려진 외로움과 불편함으로 가득 차 있음을 가족들에게 말하지 못했습니다.
엄마, 여기 정말 멋지네요. 근데 엄마 표정이 왜 이렇게 어두워요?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거예요?
아니야. 그냥 좀 피곤해서 그래. 여긴 괜찮아. 나름대로 잘 지내고 있어.
할머니, 여기서 매일 수영하면 재미있을 것 같은데요?
수영장에 들어간 게 언제였는지도 모르겠네. 그런 걸 할 마음이 잘 안 생기더라.
엄마, 무슨 일 있었던 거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봐요. 우리 걱정하게 하지 말고요.
김경자 할머니는 망설였지만 결국 가족들에게 실버타운 생활에서 느꼈던 불편함과 고립감에 대해 털어놓았습니다. 처음에는 큰 기대를 가지고 입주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곳 생활이 자신에게 맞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여긴 정말 화려하고 좋지만 나한테는 어울리지 않는 곳이야. 다들 서로 자랑하고 비교하는 분위기 속에서 내가 끼어들 자리가 없더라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강 문제도 기대만큼 관리받지 못하고.
엄마, 그럼 여기서 계속 계실 필요가 없는 거 아니에요? 엄마가 편히 지내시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그럼 고향으로 돌아가시는 게 어때요? 거긴 엄마 친구들도 계시고 익숙한 곳이니까 더 좋을 것 같아요.
가족과의 대화를 통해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화려한 생활보다는 소박하지만 마음이 편안한 삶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확인한 순간이었습니다.
내가 여기서 머무는 이유가 대체 뭘까? 화려한 건 좋지만 정작 내가 행복하지 않다면 무슨 소용이 있지?
며칠 뒤 실버타운 내에서 또다시 의료 서비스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다른 입주민이 쓰러지는 일이 있었지만 대처는 여전히 미흡했습니다.
이번엔 또 무슨 일이에요? 저번에도 이런 일이 있었는데 아직도 개선이 안 됐다니 말이 돼요. 이 정도 비용을 내고 이런 대접을 받는다는 게 정말 실망스럽네요.
이젠 더 이상 여기에 머물 필요가 없어. 내가 원하는 삶은 이런 게 아니야.
반복되는 문제와 가족과의 대화를 통해 더 이상 실버타운에 머무를 이유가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고향에서의 소박한 삶이 오히려 자신에게 더 적합하다는 사실을 깨달으며 큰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가족의 방문과 반복된 문제는 실버타운을 떠날 결심을 하게 만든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정말 오래간만이네. 잘 지내고 있었어? 여기 생활이 나쁘진 않은데 마음 한구석이 늘 허전해서 말이야. 그럴 줄 알았어. 도시에선 아무리 좋아 보여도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잖아. 고향으로 돌아오면 훨씬 마음이 편할 거요. 그러게 그동안 괜히 욕심 부렸던 것 같아. 이제 정리하고 고향으로 돌아갈 준비를 해야겠어.
고향 친구와의 통화를 통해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화려한 시설과 비싼 관리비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들과의 정감 어린 교류와 마음 편한 삶이었습니다.
이건 나한테 너무 컸던 옷 같아. 처음엔 멋져 보였는데 지금 와서 보니 나랑은 안 맞는 것 같아.
짐을 정리하며 실버타운에서의 생활을 돌아보았습니다. 처음엔 큰 기대와 설렘으로 시작했지만 화려함에 가려져 있던 현실은 외롭게 만들었고 결국 자신이 원하는 삶과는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음을 깨닫게 했습니다. 며칠 뒤 몇몇 친했던 입주민들과 작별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정말 떠나시는 거예요? 그래도 여기 계시면 편할 텐데.
여기 생활도 좋았지만 저한텐 조금 맞지 않았던 것 같아요. 고향에 가면 더 마음이 편할 것 같아서요. 그래도 아쉬워요. 가끔 소식 전해주세요.
실버타운에서의 생활을 정리하며 자신이 그동안 경험한 것을 돌아보았습니다. 비록 기대와는 달랐지만 그곳에서의 경험은 김경자 할머니에게 삶의 우선순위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소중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제 다시 시작하는 거야. 화려하지 않아도 마음이 편한 곳에서 내 삶을 찾아야지.
실버타운을 떠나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 위에서 마음의 평화를 느꼈습니다. 화려한 도시의 생활을 뒤로하고 소박하지만 따뜻한 고향으로 돌아가는 선택은 새로운 삶의 시작이자 자신을 위한 최선의 선택이었습니다.
이 풍경 정말 오랜만이네. 여기선 숨도 더 잘 쉬어지는 것 같아.
김경자 할머니는 고향에 도착하자마자 마음이 편안해짐을 느꼈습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소박하고 익숙한 환경은 새로운 에너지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곳에서 다시 시작한다는 생각에 얼굴엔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어머, 돌아오셨군요. 정말 반가워요. 잘 지내셨나요?
네, 오랜만에 돌아오니 마음이 참 편하네요. 다들 잘 지내셨죠? 이제 자주 봬요.
여기선 가족 같은 이웃들이 있으니 걱정 없으실 거예요.
그 말이 정말 위로가 되네요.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고향에서의 첫날부터 따뜻한 환영을 받았습니다. 이웃들과의 소박한 대화 속에서 느낀 진심 어린 정은 실버타운에서 느낄 수 없던 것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자신이 옳은 선택을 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흙을 만지니 참 좋다. 이런 소소한 일이 진짜 행복이라는 걸 왜 잊고 살았을까?
오랜만이에요.
여기 오시면 매일 신선한 야채 챙겨드릴게요.
고마워요. 덕분에 집밥이 더 맛있어지겠네요.
고향에서의 소박한 일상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화려한 시설과 고급 서비스는 없었지만 이곳에서는 진정으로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이웃들과 함께하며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봉사활동 등 고향에서는 시간을 가치 있게 채워줄 수 있는 기회들이 넘쳐났습니다.
여기 오길 정말 잘했어. 내가 원하는 건 더 큰 집이나 화려한 생활이 아니라 이렇게 사람들과 함께 웃고 소소한 기쁨을 누리는 삶이었는데.
고향에서의 새로운 시작은 김경자 할머니의 삶에 진정한 행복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이 아침 공기 참 좋다. 이런 소소한 일상이야말로 진짜 행복인 것 같아.
고향에서의 일상 속에서 자신만의 리듬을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정원을 가꾸고 새소리를 들으며 마시는 차 한 잔은 실버타운의 화려한 생활이 채워주지 못했던 깊은 만족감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그림을 잘 그리실 줄 몰랐어요. 정말 멋지네요.
예전에 그림 배우고 싶었는데 바쁘다는 핑계로 미뤘었어요. 이제야 시간이 나서 이렇게 그려보네요.
김경자 할머니는 오랜 꿈이었던 그림 그리기를 시작했습니다. 고향에서는 예술적 감각을 펼칠 수 있는 환경과 여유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웃들의 따뜻한 격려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결국 삶은 얼마나 화려하냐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만족하며 사느냐에 달린 거였어. 소박한 이 일상이 나를 이렇게 행복하게 해주다니.
고향 생활을 통해 자신만의 삶의 방식을 정립하게 되었습니다. 화려한 환경이나 물질적인 풍요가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소소한 기쁨을 누리며 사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고향에서 자신만의 삶의 방식을 만들어가며 김경자 할머니는 삶의 참된 가치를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요즘 표정이 참 밝아지신 것 같아요. 예전엔 조금 힘들어 보였는데요.
여기 와서야 진짜 마음이 편해졌어요. 여러분 덕분이기도 하고요.
저희야말로 할머니께 배울 게 많아요. 그림도 잘 그리시고 농사일도 척척하시고요.
김경자 할머니는 고향에서 새로운 일상을 통해 삶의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정원 가꾸기, 그림 그리기, 봉사활동 등 다양한 활동 속에서 자신의 가능성과 열정을 다시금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매일 조금씩 몸을 움직이는 게 건강에도 참 좋구나. 예전엔 이걸 왜 못했을까?
고향의 자연과 소박한 일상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소소한 활동들은 신체적, 정신적 안정을 돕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할머니, 여기 정말 좋아요. 다음에 또 놀러 와도 되죠?
그럼 언제든 놀러 오렴. 할머니가 맛있는 것도 해줄게.
고향으로 돌아온 김경자 할머니는 가족과의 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손주들과 보내는 시간은 큰 기쁨이 되었고 가족들에게도 편안한 휴식처가 되어 주었습니다. 이웃들과의 유대감도 점점 더 깊어져 갔습니다. 이웃들과의 관계는 할머니에게 삶의 또 다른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단순히 고향으로 돌아온 것이 아니라 진정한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다고 느꼈습니다. 이는 실버타운에서 경험하지 못했던 특별한 감정이었습니다.
결국 인생은 마음 편한 곳에서 소소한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인 것 같아. 여기서의 삶이 나를 더 풍요롭게 해줬어.
화려함과 물질적인 풍요보다는 마음의 평화와 사람들과의 유대감이 행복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고향에서의 새로운 시작은 김경자 할머니의 삶의 의미를 재발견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가 이곳으로 돌아오게 된 이유는 단순히 고향이 좋아서만은 아니었어요. 제가 찾고 있던 진정한 행복이 바로 여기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김경자 할머니는 마을 주민들에게 자신이 경험했던 실버타운 생활과 고향으로 돌아와 느낀 변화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할머니의 이야기는 모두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실버타운은 정말 화려하고 고급스러웠어요. 하지만 그 화려함 속에서 저는 더 외로웠고 제 자신을 잃어가는 기분이 들었죠. 결국 저는 제 마음이 진정으로 편안한 곳을 찾아야 했어요.
김경자 할머니는 외적인 조건이 아닌 내면의 평화를 찾아가는 것이 노후의 삶에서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교훈을 전했습니다.
여기서 다시 사람들과 정을 나누고 함께 웃으며 살아가니 제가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사람들과의 따뜻한 관계가 저를 살게 하는 가장 큰 힘이었어요. 공동체 속에서의 유대감은 삶의 활력을 가져다 주었고 다른 이들에게도 진정한 관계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어요. 비록 고급스러운 시설은 없지만 여기선 매일매일이 소중하고 행복해요. 작은 정원에서 꽃이 피는 걸 보는 것도 이웃들과 함께하는 한 끼 식사도 정말 큰 기쁨이에요.
소박한 일상에서 행복을 찾는 법을 배운 김경자 할머니의 이야기는 삶의 본질을 다시 생각해보게 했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종종 불안함을 느낍니다. 내가 지금 제대로 살고 있는 건지 아니면 더 나은 선택이 있었는지 고민하게 되죠. 저도 그랬습니다.
김경자 할머니는 실버타운에서의 경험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노후의 삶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했습니다.
김경자 할머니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를 회상하는 것을 넘어 현재와 미래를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한 실질적인 조언으로 이어졌습니다.
실버타운을 선택했던 이유는 화려한 시설과 편리함이었어요. 하지만 막상 살아보니 그것이 제게 필요한 전부는 아니었더라고요. 저는 사람들과의 정이 더 중요했어요. 여러분도 자신의 삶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꼭 생각해 보세요.
김경자 할머니는 노후의 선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외적인 조건이 아니라 내면의 만족감과 삶의 우선순위임을 강조했습니다.
고향에 와서야 깨달았어요. 삶은 혼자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함께할 때 진정으로 풍요로워진다는 것을요. 여러분도 혼자가 아니라 함께할 수 있는 사람들을 찾아보세요.
공동체의 따뜻한 경험, 특히 노후에는 신뢰하고 교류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했습니다.
처음엔 실버타운 생활을 후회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 경험이 없었다면 지금 이 고향 생활의 소중함을 몰랐을 거예요. 과거를 후회하기보다는 오늘 내가 내릴 수 있는 최선의 선택에 집중하세요.
김경자 할머니는 후회보다는 배움을 통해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듣는 이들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주었습니다.
책 속의 지혜도 좋지만 이렇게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더 좋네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고 배우는 것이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죠.
김경자 할머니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며 나눔이 주는 기쁨과 공동체의 가치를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덕분에 저도 요즘 다시 꿈을 꾸게 됐어요. 오래된 취미였던 뜨개질을 다시 시작했는데 너무 즐거워요.
너무 다행이네요. 마음속에서 끌리는 걸 다시 시작한다는 건 참 소중한 일이죠.
저도 그동안 남들 따라가기에 급급했는데 제 진짜 행복이 뭔지 생각해보게 됐어요.
김경자 할머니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조언을 통해 많은 이들이 삶의 방향을 다시 점검하고 자신의 행복을 찾기 위한 노력을 시작했습니다. 개인의 변화는 곧 공동체의 변화로 이어졌습니다. 김경자 할머니의 이야기는 단순히 그녀의 삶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그녀와 함께한 사람들은 자신만의 깨달음을 얻고 그 깨달음은 공동체 전체로 확산되었습니다.
엄마, 요즘 마을 소식이 들리더라고요. 엄마가 이웃들하고 참 잘 지내신다면서요?
그래, 다들 참 좋은 사람들이야. 덕분에 나도 많이 배우고 있어.
김경자 할머니의 이야기는 마을을 넘어 그녀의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가족들은 다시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안심했습니다.
엄마, 여기 와서 정말 행복해 보이세요. 예전보다 더 건강해지신 것 같아요.
고맙다, 딸아. 여기선 마음이 편하니까 몸도 따라 좋아지는 것 같아. 너희들도 가끔 이런 여유를 즐겨보렴.
김경자 할머니의 이야기는 단순히 고향으로 돌아온 한 사람의 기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삶에서 무엇을 우선으로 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깨달음을 줍니다. 노후는 화려함이 아닌 내 마음이 머물 수 있는 곳을 찾는 여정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깨달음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나눌 수 있어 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